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은 이전 모델과 마찬가지로 고급 중형 세단으로 출시되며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직렬 사기통 엔진 이 점 오 티과 삼 점 오 리터 트윈 터보 브이 식스 엔진 삼 점 오 티의 두 가지 기본 가솔린 powertrain을 그대로 유지합니다. 제네시스의 이 점 오 티 모델은 삼백에서 삼백사 마력, 사십삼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, 삼 점 오 티 모델은 약 삼백팔십 마력, 오십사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발휘합니다. 두 엔진 모두 이더블유디 또는 에이더블유디로 제공되며 부드러움과 성능의 균형을 잘 맞춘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제공됩니다. 독립 서스펜션, 다양한 주행 모드, 정교한 제동 시스템을 갖춘 G 팔십은 동급 모델 중 가장 빠른 가속력을 통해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하면서도 스포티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삼 점 오 티 모델은 더 빠른 모델입니다. 제네시스가 G 팔십에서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실내 기능에는 넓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레이아웃, surround view 및 사각지대 모니터를 갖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, 통풍 및 마사지 시트, 상위 trim에 적용되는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오디오, 그리고 곳곳에 적용된 고품질 소재 등이 있습니다. G 팔십은 차분한 실내 레이아웃, 넉넉한 수납 공간, 그리고 경쟁 차종 대비 더욱 조용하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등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세련된 사용자 경험, 유엑스를 적극 활용합니다. 또한 최근 제네시스는 새롭게 디자인된 세단과 에스유브이에 더욱 시인성이 뛰어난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습니다. 고객들이 이러한 기술 및 실내 개선 덕분에 기존 독일 경쟁 차종에서 제네시스로 전환하는 주요 요인입니다. 국내 제원표와 여러 국내 가격 비교 사이트를 기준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년형 G 팔십의 국내 기본형 가격은 약 팔천만 원입니다. 고급형 이 점 오 티 삼 점 오 티 스포츠 및 프레스티지 trim과 특별 블랙 에디션 패키지는 옵션에 따라 일억 원에서 일억 천이백만 원까지 다양합니다. 국내 차량 configurator를 통해 엔진, 구동계, 옵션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국내 최종 가격은 trim 및 장비에 따라 달라집니다. 또한 제네시스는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한국에서 특별 블랙 trim G 팔십을 판매해왔습니다. 이 trim은 단색으로 더욱 개성 있는 외관 패키지입니다. 시기적으로 볼 때 한국 구매자들은 이천이십육 년형 G 팔십이 먼 미래가 아닌 공식 딜러와 온라인 configurator를 통해 출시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제조사들이 현행 모델 재고를 출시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G 팔십 라인업이 이미 전 세계에 배포되었기 때문입니다.
예를 들어 제네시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국의 블랙 에디션 G 팔십을 출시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마이 라인업은 이천이십오 년 말 딜러 배정을 통해 출시되었습니다. 주요 판매 특징으로는 경쟁력 있는 기본 알에스 및 소유권 보증, 쾌적하고 조용하며 잘 갖춰진 실내, 강력한 powertrain 옵션, 그리고 독일산 주력 차종들과 비교했을 때 제네시스가 구축해온 부티크 럭셔리 디자인이 있습니다. 원하시면 제네시스 코리아 공식 제원표와 실제 한국 trim별 가격표를 함께 참고하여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원화 비용과 가격 상승을 유발하는 추가 사양이 포함됩니다.